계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튀르키예 이스탄불입니다. 저희는 무려 몇 시간이지?
한 열다섯 시간?
열다섯 시간 동안 비행을 해서 이스탄불에 왔고요. 여기가 한 달 살기 숙소예요.
그렇습니다. 새로운 보금자리.
강, 음, 드디어. 아, 뭔가 방콕에 있다가 그래도 이쪽으로 다시 넘어오니까 진짜 다시 한 달 살기 하는 느낌이 들어.
맞아, 맞아.
방콕에 있을 때는 그냥 좀 여행하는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조금 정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새로운 출발.
새로운 출발 시작! 그래서 숙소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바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이 이렇게 따로 있는데 되게 작거든요? 작은데 뭐 있을 건 다 있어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가 진짜로 살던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세간살이가 엄청 많고.
그냥 엄마 아빠 집에 온 느낌이에요. 그냥 집 비어서 그냥 잠깐 우리가 들어온 느낌?
맞아, 맞아.
왜 그러냐면 이 냉장고에 호스트분의 음식들이 <laughs> 좀 들어있고 뭐 이런 세간살이들도 뭔가 렌트를 한 느낌이 아니라 그냥 자기가 진짜 쓰는 느낌?
이게 누가 온다고 해서 후다닥 비우고 나가신 느낌이 어,
어, 딱 그 정도의 느낌이야. 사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진짜 쓰는 거니까 뭐 식기가 되게 많고 그렇긴 한데 살짝 좀 정돈이 안 돼 있고 좀 <laughs> 복잡하다.
약간 카오스하다.
어, 막 여기 막 차들도 있고 알죠?
어.
집에 가면 있는 거 막 꿀 있고 차 있고 막 여기가 바로 원래 식사 공간이에요.
그니까.
근데 역시나 저희는 이렇게 컴퓨터를 세팅해놓고 쓰고 있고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 나름. 여기서 밥 먹고 <laughs> 여기서는 각자, 각자 일하고.
그래서 일하고.
좋습니다.
가끔 보다 보면은 모니터 너머로 이렇게 이쪽 너머로 안에 얼굴이 보이거든요.
음.
눈만 보여요. 되게 회사에서 그 마주보고 일하는 느낌 알아?
<laughs> 그리고 여기 거울이 있어요.
그 느낌 들어.
이렇게 크게. 특이하죠?
안녕하십니까?
그다음에 여기가 양쪽으로 화장실이랑 샤워실이 따로 돼 있는데 여기가 화장실이고 여기가 샤워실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거 좀 좋아.
나도 나도 나도.
왜냐면은 안 겹치니까. 샤워하고 있는데 화장실 가고 싶을 때 있잖아.
그치.
그럴 때 안 겹쳐서 난 좋은 것 같아.
어, 굉장히 절망적이거든요, 그거. <laughs> 뭐, 너무 어.
막 이제 시작했어. 아무튼 여기가 화장실.
화장실부터.
깔끔해요, 또 화장실은.
맞아요. 화장실은 그냥 깨끗합니다. 이 분리돼 있다 보니까 뭐 습한 것도 없고 좋습니다.
음. 음. 그리고 여기가 샤워실. 샤워실도 그냥 이렇게 딱 일 인 샤워 공간? 깔끔합니다.
이게 뭔가 한 공간에 있었다고 되게 넓을 것 같지도 않아. 그냥 효율적으로 잘 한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리고 여기가 진짜 사는 <laughs> 집인 게 확실한 게 방이 하나 더 있거든요, 사실. 근데 여기는 잠겨 있어요.
비밀의 방.
근데 이게 예약하기 전에도 써 있었거든요. 여기는 사용할 수 없는 공간이고 여기 호스트 개인적인 공간이라 잠궈놨다.
음.
왠지 여기를 메인으로 쓰시고 우리가 오면 나가시는 것 같아. 어디로 가시는 거야?
어, 그런 것 같아.
아무튼 그게 너무 궁금한데 다음 침실입니다.
침실도 커요, 되게. 크고 침대도 괜찮아.
침대 되게 편합니다.
음, 침대도 편하고 화장대도 있어.
이게 웬일이람.
그리고 좋은 점, 청소기도 있어. 근데 여기 집이 좀 커서 청소하기가 힘든데 청소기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맞아요. 한 달 살기 할 때 의외로 있으면 정말 도움되는 게 청소기입니다.
청소기 진짜 일 등, 일 등. 그다음에 이게 옷장이 있는데 옷장이 왜 오픈이 돼 있냐. <laughs> 이게 안 잠겨.
<laughs>
뭔가 억지로 잠궜다가는 이게 떨어질 것 같아요. 여기가 좀 기울어져 있거든요.
그니까.
그래서 그냥 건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마저도 친척집 바이브야. 함부로 건, 이게 어린 시절에 한 번 그런 적 없으세요?
<laughs>
이게 문짝 부서뜨려 갖고 명절에 어색해지는 거.
어, 없어요. 아, 여기 테라스. 테라스가 있는데 사실은 그냥 뭐 안 쓰는 공간. 약간 잡동사니 놓고 청소도구 놓고.
맞습니다.
근데 앞집이 지금 리모델링 중이라 공사가 그래도 이게 방음이 꽤 되는 편이에요.
공사 소리가 좀 있어요. 맞아요.
그 다음에 대망의 거실. 거실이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짜자.
짜란. 어우, 진짜 넓다.
나 깜짝 놀랐어. 넓다는 건 알고 있었거든, 사진으로. 근데 너무 <laughs> 실물로 보니까 너무 넓은 거야.
맞아.
이쪽 한번 보시겠어요? 대박이지.
영희 씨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기구.
헬스장에서 저의 최애 운동기구거든요. 근데 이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이거 삼십 분씩 타고 있고, 그리고 소파도 이렇게 사 인 소파가 두 개나 있어요.
지금 영희가 몇 개 들어간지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네 개 들어가고 네 개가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의 누워있기 좋은 소파.
음, 근데 여기 의자 또 있어요. 여기도. 여기서 쉬어도 돼.
약간 운치가 있죠?
어, 여기서 쉬어도 되고, 여기 흔들리자, 이거.
쉴 곳이 너무 많아.
이렇게 흔들리자.
음, 이렇게 은퇴한 할머니처럼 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의자 하나 더 있고, 여기 근데 딱 한 가지 안 좋은 점, 여기가 집이 엄청 크잖아요. 이 간격이 엄청 넓어요. 근데 티비가 너무 작아.
<laughs> 티비가 어디가, 어디 있냐? <laughs> 여기 있어요.
그리고 이게 티비가 뭐 고장이 난 것 같아.
올레드 번인인가? 그런 게 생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laughs> 이걸 틀었는데 사실 티비를 안 보고 있긴 합니다.
맞아요. 티비를 진짜 안 봐요.
이렇게 안 봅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거의 노트북으로 보고 있고. 근데 뭐 그거 말고는
뭐 모든 게 완벽할 순 없죠.
아, 그리고 마지막 테라스.
아, 맞다, 맞다.
여기 테라스가 있어요. 진짜 간이 여기서 그냥 콧바람 쐬는 정도? 이 정도?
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상당히 번화가예요.
맞아요.
여기가 베식타시라고 완전 번화가거든요. 근데 여기 어떤 느낌이냐면 홍대의 그 진짜 왁자지껄한 그 술집 골목 그런 데에서 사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또 조용해. 집 안에서는 진짜 조용한데 밖에 나가면 바로 번화가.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동네에 그런 분위기가 있잖아요. 여기는 그런 동네래요. 괜찮은 바와 카페가 많은 동네, 그런 동네입니다. 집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 저희는 밖으로 나가보죠.
네, 오늘 좀 해야 할 미션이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한 가지 깜짝 소식. 저희 사촌 동생이 <laughs> 지금 이스탄불로 오고 있습니다.
지금 날아오고 있어요.
이거 입으면 될까? 아, 여기 이스탄불 지금, 지금 이월이거든요? 십 도, 아, 십육, 십오 도.
음.
약간 온화한 겨울.
포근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저 기준으로는 맨투맨이나 후드 하나 입으면 딱 좋은 날씨입니다. 하지만 아내는 콧물을 줄줄.
전 감기에 걸렸어요, 사실. 가시죠.
갑시다.
저희는 집에서 나와서 조금 여러 가지 일을 했습니다.
네, 맞아요.
핸드폰 이심 개통도 하고, 그거밖에 안 했는데 이심 개통하고 여기 왔어요.
맞아요.
집 앞에 있는 카페인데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와보고 싶었거든요. 여기서 보는 view가 약간 이렇습니다. 여기가 프랜차이즈인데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오더라고요, 여기에.
그니까 여기는 항상 자리가 가득이에요.
음.
자리가 없어.
이게 뭐라고? 이거 오빠가 엄청 먹고 싶다고 해서 온 거잖아.
이게 산세바스티안 초콜릿 소스를 올린 치즈케이크입니다.
와, 미쳤다. 비주얼 미쳤다.
근데
그리고 이거는 차이. 와, 치즈케이크에 초콜릿을?
오, 안에 진짜 치즈케이크야.
어.
대박.
음.
맛있어?
아, 초코가 오빠가 딱 좋아하는 그 밀크 초코야.
저는 또 진한 그런 카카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오, 여기에 차이 한 잔. 달라, 달라. 여기 온 소감, 첫 소감, 첫인상.
맞다. 음.
저는 사실 튀르키예에 대한 기대감이 거의 제로에 가까웠거든요. 근데 막상 오니까 너무 좋아.
그니까 아니 이래서 다들 터키 터키 하는구나 그 생각을 딱 했어요.
음, 제가 제일 조금 걱정했던 부분이 뭐냐면 음식이 안 맞을 것 같아서. 왜냐면 여기 돼지고기도 없고 한식 그런 재료 파는 데도 그렇게 막 괜찮은 데가 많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일단 아직까지는 한식 생각 안 나고 케밥 너무 맛있고 케밥 말고도 다른 음식들 카이막도 너무 맛있고 지금 진짜 하루하루 먹기 바빠, 먹기 바빠. 진짜 나는 사실 뭐 있나 싶었는데 진짜 맛있어. 달라.
어, 달라.
우리가 해외에서 먹은 케밥은 케밥이 아니야, 그건.
그니까 그냥 유럽에서 흔히 있는 스트리트 푸드로 팔리는 케밥이랑은 정말 다르더라고요.
그건 진짜 맛없는 축에 속하는 거였어.
어,
아무튼 첫인상 너무 좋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행복하다. 그리고 차이 맛있다. 아, 뜨거워.
베이란 먹으러 왔어요.
진짜 동네 식당이었어.
그니까. 여기 걸어왔더니 너무 더워요.
어떤 거 같아? 좀 컨디션 좋아졌어?
어? 아니, 오늘 컨디션이 사실 감기에 걸려가지고 말했나?
아니, 말 안 했어.
정신이 없다.
아, 말한 거 같아.
아무튼 그래서 국밥이 너무 땡기는 거예요. 근데 저희 동네 국밥이 안 팔아. 여기가 제일 가까운 데거든요. 걸어서 삼십 분? 여기로 와봤습니다.
베이란이란 걸 먹으러 왔어요.
아, 그래, 그래. 그 베이란이 약간 육개장 맛이 난대요. 후기 보니까 레몬을 넣으면 똠양꿍 맛이 나고 마늘을 많이 넣으면 소고기 육개장 맛이 나고 다채로운 아이다.
저는 그래서 마늘을 많이 넣을 생각입니다.
저도.
아무튼 분위기가 되게 그냥 부모님이랑 오는 동네 식당 같아요.
어, 그냥 집 앞에 있는 국밥집, 칼국수집 이런데 여기 아저씨 되게 친절하지 않아?
어. 그니까 되게 정겨워.
음.
말만 안 통하지 그냥 아는 사람 같아가지고.
어, 맞아. 와. 오.
오.
Thank you. 와.
우와, 대박.
대박.
일단 한번 맛을 보시죠.
좋아요. 어? 안에 고기가 진짜 많아.
아, 고기가 진짜 많네.
음.
실하네.
이건 쌀도 좀 있어요.
어, 그래서 국밥이라고들 많이 하더라고요. 어때?
진짜 소고기 그거다. 육개장.
소고기 육개장보다 소고기 뭇국 아니야? 육개장이야?
어, 육개장.
오케이, 오케이.
육개장 되게 칼칼하잖아.
음.
그게 조금 살짝 빠지고 좀 더 크리미해.
음.
근데 느끼하진 않아, 전혀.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어, thank you.
큐.
아, 이, 이 맛인 것 같아. 치즈, 치즈가루 들어간 것 같아. 어, 이거 한번 넣어볼까?
어, 한번 넣어봐.
좀, 이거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어.
Thank you.
큐.
Acı sarımsak.
아.
아. <laughs> 그래, 이거 넣어야 돼, 이거. 마늘.
이게 마늘이고, 이게 고추기름?
와.
어우, 듬뿍 넣으시는데요?
고추기름 살짝 넣을까?
음, 살짝 넣어버려.
어, 왠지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나 이거 빠져들 것 같은데?
이거야? <laughs> 어떻게?
마늘이 진짜 신의 한 수야.
우리 계속 와야 돼, 여기?
어, 마늘 넣으니까 갑자기 한국 됐어. 나 사실 베이란 포장해서 집에서 밥 말아 먹고 싶어.
그 정도야?
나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그냥 그 맛이야. 이거 그냥 육개장이야.
마늘.
마늘 넣으면. 오빠, 이제 육개장 된 거야, 이제. 끝났어. 아, 이거 빵인가 봐, 빵.
어.
이거는 그냥 나오는 건가?
와우. 그런가 보다.
그치?
어.
이거를 넣어서 먹더라고, 여기.
아.
우리는 밥 말아 먹듯이 여기는 빵을 말아 먹더라고.
이걸 찢어서 베이란에 넣어 먹는다고?
지금 육개장이지?
아, 근데 장담컨대 베이란 집 중에서도 이 집 잘하는 집인 것 같아.
그래?
음. 처음 먹어본 맛인데 너무 맛있어.
그니까.
이러면 또 장모님 의심하신다고.
와, 이거 진짜.
진짜 맛있는지. 그러니까 일단 국물이 진국인 것 같아, 그냥.
빵 먹어볼까?
음.
어, 빵이 되게 방금 구웠나 봐.
그러니까 뜨거워.
진짜 맛있어. 왜 빵 말아먹는지 알겠다. 밥의 역할을 해.
음.
우와, 우와, 진짜 맛있어. 밥 같아, 밥.
진작 먹을걸. 아, 근데 양이 많진 않아요.
음.
양은 적은 편이에요. 음, 솔직히 음, 빵을 다 먹으면 배부를 것 같고, 그게 아니면 그냥 거의 전체라고 해도 될 정도.
근데 빵이랑 먹으면 좀 배부를 것 같지 않아? 음. 근데 너무 맛있는데?
음,
가격도 그렇게 싸진 않다.
음,
한 그릇에 지금 환율로 구천 원 정도 하거든요? 이백 리라?
맞아요. 구글에 리뷰해 봤을 때 얼마였지? 백칠십이었나?
음. 근데 최근 이게 진짜 가격이 뭐 삼 주 전 거를 봐도 그거보다는 무조건 올라있고 뭐 종잡을 수 없어요.
음.
가서 보기 전까지는.
터키 물가가 진짜 빠르게 오릅니다.
그냥 진짜 식감 것 같아.
음, <laughs> 맞아. 시가야.
어, 그날 그날 새로 적으시는 것 같아. 그리고 진짜 거의 모든 가게 메뉴판이 가격 부분 다 그냥 매직으로 써있어.
음.
계속 바뀌니까.
근데 그건 그거고 너무 맛있다.
이것도 너무 맛있어. 루꼴라도 진짜 잘 어울려.
음,
나 터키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데?
음.
근데 나 베이란을 좀 더 많은 데서 팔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찾기가 좀 어렵네요.
베이란은 어느 지방 음식인 거야?
그거 영희 씨가 찾아서 달아주신다고 합니다. 음, 다음 메뉴 나왔습니다.
짜라란. 빵 여기다 걷어놓을까?
아, 어, 그러자. 우와, 너무 맛있겠다.
이건 램이에요. 램.
램.
램케밥. 베이란으로는 배가 안 찰 것 같아서 이걸로 시켰어요. 한번 싸보겠습니다.
네.
아니 여기 고추를 이렇게 항상 주더라?
이게 맛있어, 그지?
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베어 먹는 거야? 항상 잘라주질 않아.
잘라 먹긴 어렵던데.
응.
또 모르겠어, 나는.
그냥 반찬처럼, 그치?
먹는 게, 응,
이렇게?
응.
음.
맛있어?
음. 맛있다, 고기. 스테이크 고기 같아. 다진 고기가 아니야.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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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진짜 고기 자체가 맛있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음.
지금 소스가 없잖아.
그니까.
근데도 딱 알맞아. 그리고 저희 여기서 이 아이란에 빠졌습니다. 맛있더라고요.
오케이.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
네네.
식으니까 이거 좀 짜더라, 베이란.
빨리 먹어야 되네, 이거.
음, 그런 것 같아.
음, 양고기 진짜 맛있어.
아내를 양고기로 대체하기.
진짜 부드럽지 않아?
예.
냄새 하나도 안 나지?
음, 냄새라고는 없다.
음. 음. 근데 생각해보면 이건 좀 싼 편인 것 같아요.
음, 음, 체감상.
그냥 체감상. 가격이 둘이 비슷했거든요? 한 천 원 차이? 근데 양이 딱 괜찮다. 이렇게 베이란 하나씩 먹고 하나 시키니까.
음, 고기 하나 먹으면
음. 완뚝, 완 아이란, 완 케밥 했습니다.
완배 다 먹어치웠습니다. 진짜 이스탄불 한 달 살기 너무 좋다. 살기 좋은 곳.
결심했어요. 저희 이스탄불에서 맛집 투어 갑니다. <laughs> 네.
다 부시러 갑니다. 진짜. 다음 영상은 계속 맛집, 맛집 투어를 떠날 겁니다.
<laughs> 이스탄불에서 잘 먹는 영상 지켜봐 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